여기서 다음 페이지를 넘어가 보시게 되면은 148페이지 <clears throat> 요거 그냥 확인만 하고 밑줄만 긋고 <clears throat> 가도록 할게요. 식물의 광합성. 너무 당연한 거겠죠. 밑줄 태양 에너지가 화학 에너지로 전환. 밑줄. 아, 책이 없. 같이 볼 사람 없나? 민재 여기 아는 사람 없니? 인간관계가 좋구나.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자, 그래서 화학 에너지 밑에다가 포도당이라고 쓰세요. 포도당. 그 다음에 유기물, 포도당, 유기물 다 같은 말이야. 그 다음에 생명체의 생명활동 유지라고 돼 있어서 뭐 그냥 그런가 보다. 화석연료? 요거 하나. 물의 순환과 기상현상이라는 말에다가 별표. 그러니까 물이 순환이 되거나 기상, 잠깐만 일로 와보자. 이 태양 에너지랑 물의 순환하고 그 다음에 기상 현상하고 무슨 관계인데 이게 왜, 다시 말하면 물이 순환을 하거나 기상현상은 바로 누구 때문인 거냐면 태양 에너지 때문이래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별거 아니야. 들으면 알아. 들으면 처음 봤을 때 낯설겠지만, 자, 물의 순환이야. 그러면 볼게요. 육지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 누가 있을까? 바다가 있겠지요. 그럼 여기는 대기가 있을 거예요. 오케이. 하나 더. 여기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적도지방이고 양끝은 극지방이라고 치자. 이때 태양 에너지가 들어와. 그러면 어떻게 될까? 육지에 있던 물이 증발하고 바다에 있던 물이 증발하겠지. 그럼 여기 무엇이 될까? 대기가 돼요. 수증기가 생기겠네. 공기 중에. 그것이 많이 쌓여 쌓이고 쌓이면 뭐가 만들어질까요? 구름이 되어지겠지요. 그것이 모이고 뭐가 되면 뭐가 돼요? 비나 눈이 되겠지요. 비가 내리겠네요. 기상현상이지. 그래서 비가 또다시 우르르 하고 비가 내려요. 그다음 추운 겨울이 됐어요. 추운 겨울이 되면 얘네들이 어떻게 될까? 물이 얼겠죠? 얼어요. 얼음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날씨가 맑겠지. 공기층 수증기가 나가질 않았으니까 맑음이 되어지겠지요. 그런데 갑자기 적도지방에서 27도씨 이상의 에너지가 되면서 순간 그게 바닷물이 증발해서 올라오는데 소용돌이를 치면서 올라와.
태풍이야. 근데 그 태풍, 잘 봐. 태풍이, 보통 태풍을 공식 명칭이 뭐냐면 열대 저기압이거든. 저기압은 상승 기류가 생겨서 생기는 게 열대 저기압인데 얘가 희한하게도 바다에서는 엄청난 비를 쏟아붓진 않아요. 그런데 얘가 육지에 오면서부터 엄청나게 쏟아붓습니다. 원리를 알면 돼. 자, 이 태풍의 에너지는 태양 에너지가 바다를 해서 바다를 데펴. 그래서 걔가 물이 증발해서 끌어올라오는 거야. 그래서 올라가, 증발하는 거야. 그게 일시적으로 올라와. 근데 계속 태양 에너지를 받고 있으니까 바닷물이 계속 끓는데다 증발을 해서 계속 충족시켜주지. 그런데 걔가 적도지방이니까 더울 거 아니야. 그러다 중위도권에 오면 태양 에너지량이 어떻게 될까? 줄겠죠. 그러니까 바닷물의 증발량은 좀 어떻게 될까? 덩달아 줄겠지. 에너지가 덜 들어와. 근데 벌써 아까 전에 적도지방에서 충분히 공기 중에 수증기를 담고 있는데 에너지가 계속 공급이 안 되니까 얘가 메가리가 없어지는 거야. 그러다가 육지 쪽으로 오게 돼. 그러면 육지 쪽으로 왔던 건 중위도 쪽으로 왔으니까 또 태양 에너지 양은 적어졌지. 에? 근데 물의 공급이 일어나 안 일어나? 육지 쪽으로 왔으니까 안 일어나지. 근데 공기층은 벌써 수증기로는 꽉 차 있단 말이야. 벌써 회전력도 갖고 있고. 그러니까 에너지를 공급 못 받으니까 이것들이 뭉쳐요. 그래서 비가 물이 되는 거야. 액체가. 그러면서 쏟아붓습니다. 언제까지? 다 쏟아낼 때까지. 오케이. 그리고 또 하나, 너희들 그 지도 보면, 태풍 지도 보면 혹시 유심히 한번 봤나 안 봤나 모르겠는데, 아, 이거 빨간색으로 하기도 기분 나빠 싫어. 뿅뿅뿅 여기 있지, 젓가락 애들. 혹시 일본인 있는 거 아니지 여기? 잠깐만, 이거 좀 키우고. 혹시 태풍 기상 이제 일기예보를 보게 되면 태풍의 <clears throat> 경로하면서 태풍이 희한하게 이렇게 그리는 거 아니? 나중에 시간 되면 다시 뉴스 볼 때 이렇게 보면 태양의 태풍의 경로가 이렇게 됐대요. 뭐 이렇게 됐대요. 되게 위험합니다. 라고 해서 얘가 이렇게 오다 갑자기 확 꺾이는 경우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건 지구의 자전에 의해서 전향력 때문에 지구가 회전력 때문에 얘가 그대로 수직으로 올라가지 못하고 자전 때문에 얘가 꺾여 들어가요. 근데 얘는 태풍은 반시계 방향으로 돌거든. 자, 경로를 보자. 얘 하나를 볼게. 이렇게 가고 가고 있는데 태풍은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요. 이렇게 돕니다. 이렇게 회전하면서 반시계 방향 불면서 올라오는 거야. 그러니까 두 가지야. 반시계 방향으로 불어 올라오면서 가고 있는 거지. 이해됐어? 그때 어디를 보냐면 이쪽 오른쪽을 보자. 오른쪽은 이동 방향과 회전 방향이 어떠니? 일치하죠? 근데 왼쪽을 볼게요. 이동 방향은 가는데 반대로 불어. 가는데 반대로 도니까 이 방향과 이 방향이 서로 반대죠. 그러니까 뭐가 일어날까? 상쇄가 일어나요. 여기에서는. 그래서 뭐라고 부르냐면 위험 반원, 안전 반원이라고 해요. 웬만해서는 우리나라는 거의 안전 반원 쪽으로 지나가고 일본은 웬만해서는 위험 반원 쪽으로 지나가요. 그래서 태풍이 왔어. 우리나라 피해가 많대. 우리는 피해가 많긴 한데 일본은 우리보다 한 두세 배 세. 걔는 맷집이 좋은 거지. 태풍 맞아가지고. 근데 어느 때는 굉장히 셀 때 있지 않나? 작년 같은 경우 막 난리 났었잖아. 그건 왜 그랬냐면 그 태풍의 세기도 셌지만 얘가 경로가 이렇게 지나가 버린 거야. 위험 반원에 우리나라에 들어와 버린 거지. 그래서 태풍의 세기가 세졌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이 태풍은 태양 에너지 때문이야. 여기서도 결국에는 지금 내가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이야기를 했지만 결국엔 태양 에너지가 많이 들어올 때, 적게 들어올 때마다 비가 오고 날씨가 맑아지고 하는 것들은 다 누구 때문이야? 태양 에너지 때문인 거지. 그 다음에 요 그림을 보자. 적도지방에서는 태양 에너지에 무엇이 일어나? 과잉이 일어나죠. 극지방에서는 태양 에너지가 부족. 여기서 태양 에너지에 무엇이 일어나? 부족이 일어나겠네. 그러면 과잉이 일어나니까 에너지가 많으니까 열을 받아서 얘가 여기서 상승 기류가 생겨요. 상승 기류. 공기층, 물 수증기가 다 공기 떠 하늘로 상승 기류. 그래서 적도지방에서 비가 많이 내리는 거야. 수증기를 많이 빨아들이고 공중으로 올라갔잖아. 공중으로 올라갔으니까 수증기들이 많아서 얘네들이 조금만 날씨가 조금만 차가우면 응결이 돼서 비로 쏟아붓는 거야. 쏟아붓고는 거기 동남아 한 번 정도는 다들 동남아 가봤지 다들. 뭐 이게 시간 되면 잠깐 갔다 온 데 아니니? 거기 보면 특징이 더울 때는 우질나게 더운데 갑자기 미친 듯이 비를 확 쏟아붓고는 언제 그랬냐는 듯이 맑음 이러잖니.
얘가 이렇게 상승기류 때문에 쫙 빨아들였다가 쏟아붓다가 왜 순간 하늘에서 찬 기류가 쑥 지나가는 거야. 수증기를 통해서 쫙 빨아들였는데 순간 찬바람이 확 부니까 응결이 쑥 되니까 쏟아붓지. 근데 찬 기류가 지나갔는데 비는 쏟았어. 근데 계속 지나면 증발이 다시 잘 되겠지. 그 미친놈같이 미치게 이런 말이 이제 어르신들이 하는 말이 있는데 미친년 널 뛴다라고 하거든. 욕은 아니야. 어르신들의 그러니까 정신없는 애들 이렇게 미친년 널 뛴다. 보통 너 이렇게 정신없니? 뭐 이렇게 널을 뛰고 있니? 널 뛰는 게 뭔지 아니? 나만 아는 건 아니지. 그래서 적도지방은 이런 일이 자주 발생해요. 하지만 극지방에서는 춥기 때문에 계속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추워. 공기층이 차가우니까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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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결돼서 자꾸 자꾸 하강기류가 생겨요. 하강기류. 하강기류. 고기압이 형성, 살짝 쓸게. 고기압이 왜 뒤에 가서 다 배울 거라서 여기서는 로우, 저기압대, 여긴 고기압대. 그러니까 공기가 누르면 어떤 일이 날씨가 맑음이 됩니다. 그래서 극지방에서는 날씨 맑음이 대부분이야. 근데 가끔 비가 올 수가 없지. 추우니까 눈이 오겠지. 만약에 눈이 왔다. 그러면 아우 추워가 아니라 그냥 아이씨 죽어버릴래 할 정도로 추워. 그냥 죽자고. 왜냐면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상승기류이기 때문에 그냥 비야. 그래서 이제 이건 왜 이런 일이 생겨? 바로 태양 에너지가 많아서 에너지가 부족해서. 그래서 여기 상승 기류가 여긴 하강 기류가, 그러니까 상승했던 공기층이 이쪽으로 이렇게 이동하겠죠. 그러면서 뭐가 생겨? 윈드, 바람이 생기는 거야. 공기층이 지나가 버리니까. 우리 땅에서 보면 후 바람 부네 뭐 이렇게 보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오케이. 그래서 에너지는 일로 가고 그 다음에 바람은 공기층은 이렇게 지표면 쪽을 타고 가지. 왜? 여기서 상승 기류가 일어났잖아. 그럼 여기 지표면에 있던 공기층이 위로 떴네. 그러니까 여기 공기가 많은 거야. 상공에는. 그 애들이 여기는 공기가 자꾸 치고 내려가나. 그러니까 바닥 쪽에는 공기층이 많으니까 여긴 적으니까 많은 데서 적은 데로 메꿔주겠죠. 그럼 여기 빠져나온 애가 여기를 또 메꿔주고, 그래서 계속 어떤 일이 일어나? 바로 그 유명한 순환이라는 게 일어나는 거야. 누구 때문에? 얘 때문에. 오케이. 그래서 태양 에너지는 이 기상현상에선 절대적으로 영향을 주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날씨가 왜 저래? 그럼 태양 에너지 때문이야. 뭐 이렇게 얘기하지 마. 또라이 같으니까. 그러면 돼. 알겠습니까?